경기도 화성시 봉당읍. 오랫동안 앓아온 당뇨 탓에 여러 합병증의 고통을 겪었다는 오늘의 주인공. 당뇨를 이겨내고 다시금 활력을 되찾아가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조경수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조경수 씨를 만나봅니다.
그 당시 서른다섯 정도, 다섯 정도 됐는데, 그때는 월남을 갔다 오고 나서 어, 생활하는 거라. 그런데 그때는 당뇨가 뭐가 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지내고 하다가 그냥 이가 흔들리고 그래서 이를 손으로다가 뽑으면 뽑히고 했어요. 그렇게 몇 개를 뽑고 나서 아, 이거 당뇨라구나. 그래서 이제 치료를 받기 시작했는데, 내 나이가 칠십사 세니까 한 사십 년 된 거죠.
젊은 시절 월남전쟁에 참전했던 조경수 씨. 이후 삼십 대 젊은 나이에 갑작스럽게 당뇨 진단을 받게 됐는데요.
내가 그 당 치료를 받는 거는 약물로다가 치료를 했어요. 약물로 치료하는 동안 그게 점점 이제 심해지니까 나중에 인, 인슐린 주사를 약을 어, 맞으라 그래서 인슐린 주사를 맞고 했는데, 뚜렷하게 뭐 의사 선생님이 어떻다 저떻다 얘기도 없이 그냥 뭐 처방대로 해놓으니까 처방대로 해온 거죠. 쓸개가 또 망가져서 그 쓸개를 수술을 했어요. 어, 심장을 수술하고 쓸개를 떼어내고 그랬죠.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조경수 씨를 괴롭혀왔던 당뇨. 오랫동안 당뇨를 앓아온 탓에 인슐린 주사로도 치솟는 혈당은 좀처럼 잡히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오른쪽 발가락에 괴사까지 시작돼 인공췌장기 치료를 결정했습니다.
그때는 한 이십 년 전이죠. 이십 년 전에 출장을 갔다가 다는 거를 알았었는데 그걸 무시해 버렸어요. 동수원병원에 한 삼십 년 거의 다녔는데 결국에는 발에 괴사가 와서 발을 잘라야, 발가락을 잘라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그랬는데, 그 나로서는 내 일부를 자른다는 게 참 엄두도 안 나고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유튜브를 보고 그 기계를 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거기서 시키는 대로 보름, 보름 동안 입원하면서 치료하다 보니까 뭐 식사도 마음대로 할 수 있었고, 또 그냥 먹는 양도 가리지 않고 먹게 되고, 그 보름을 지나니까 기운이 생기고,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달라지는구나. 마지막으로 온 것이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공췌장기 치료 후 눈에 띄게 호전된 조경수 씨. 치솟았던 혈당이 잡히고 괴사됐던 발가락도 회복되고 있는데요. 먹고 싶은 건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다 보니 새삼 이런 게 행복임을 느낍니다.
치료하는 방법은 그 기계를 달고 철저하게 그 당 체크한 거를 갖다가 식전 잠잘 때 그 체크를 잘 하라 그래서 했는데, 처음에 어 충주 병원에 갈, 갈 때는 그 당시에는 보통 삼백에서부터 사백, 오백까지 나가고 했는데, 지금 현재는 올라와서 어 일러주는 대로, 병원에서 일러주는 대로 치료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많이 좋아져서 조금만 더 있으면 완쾌될 그런 단계까지는 온 거예요. 어, 몸 자체가 개운해요. 예. 그래서 가볍고 좀 조금 활기도 찾고, 눈동자에 아닌 게 아니라 저 빛이 날 정도로 그 정도는 됐어야죠. 저처럼 당을 앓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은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데 불편 없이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즐겁게 보낼 수 있으니까 희망을 가지고 어, 병을 고치기 바랍니다.
늘상 피곤하고 의욕이 없었다는 조경수 씨. 하지만 인공췌장기 치료 후 그의 몸과 마음은 활기차게 변했는데요. 두 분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